네, 다음 hand가 나눠지네요.
콜 10만입니다.
콜은 10만이고 장건욱 선수 under the gun 포지션에서 6 듀스 스페이드 suited, 김지강 선수 버튼 포지션 7-4 하트 suited, 장건욱 선수 fold, 김지강 선수 버튼 포지션 네, suited 참지 않죠?
7번 폴드.
네, raise를 합니다.
8번 raise 25만.
25만으로 2.5BB raise.
2번 콜.
조한나 선수 킹 6 다이아 suited로 call을 하고요. 강수현 선수도 에이스 8
3번 콜. 3A.
offsuit로 call을 받았습니다. 2.5BB 베팅에 call을 받으면서 네, 현재 조한나 선수가 flush draw, 네, 보드는 8, 7, 5 다이아 투톤입니다.
플라. 액션.
와, 세 분의 선수가 지금 전부 다 사연이 있어요.
네, 조한나 선수는 flush draw고 강수현 선수는 에이스 top pair, 김지강 선수는 7 bottom pair.
2번 bet 35만.
조한나 선수는 지금 open-ended straight draw에 flush draw까지 지금 형성이 돼 있어서 좀 무서울 게 없는 지금 보드 상황입니다.
여기서 강수현 선수가 re-raise를 하면 어떨까 싶긴 한데요.
3번 콜.
35만에 지금 김지강 선수도 네, second pair가 지금
콜.
네, call이 무려 3명이나 나오면서
히트가 됐기 때문에 네, 지금 쓰레기 그대로 갑니다.
다음.
3way 그대로 턴 카드 7.
액션.
김지강 선수가 7이 턴에
2번 체크.
네.
trips가 되었습니다.
3번 체크.
강수현 선수가 re-raise를 했다면 김지강 선수가 턴을 보지 못했을 텐데,
8번 플레이어 올인. 카운트 필요한 말씀해주세요.
와, 올인하시죠, 김지강 선수는.
예, 지금 보드가 불편하기 때문에 82만으로 올인을 했습니다.
82만입니다.
김지강 선수. Nice call이었네요, 김지강 선수.
아, 근데 조한나 선수가 outs가 너무 많았는데 턴에 seven이 또 split이 나네요.
네, 조한나 선수 지금 flush draw에 스트레이트 draw까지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근데 또 4가 히트가 만약에 river에 되면 straight draw가 완성이 되지만 김지강 선수는 또 full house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그렇군요. 굉장히 고민되시는 상황. 칩을 무겁게 만지고 계십니다.
지금 pot이 총 김재환 선수의 올인 pot을 빼면 190만 정도 되는 pot이기 때문에 지금 세 분의 stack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총 pot이 지금 272만이거든요.
네.
타임 드리겠습니다. 10초 드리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지금 들어간 stack이 너무 아깝기는 하죠.
야, 폴드.
아, fold 하시네요.
강수연 선수.
강수연 선수도.